안녕하세요. 순표입니다. 오늘은 동글 꽃잎 수세미를 떠보았어요. 수세미는 단면으로 떴고요. 처음에 12코를 주었고 2단에서는 짧은뜨기로 이렇게 한 바퀴를 떠줬어요. 그리고 3단과 4단은 늘리기를 하면서 떠주었어요. 한길뜨기로. 그리고 5단에서는 꽃잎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 이제 마지막 6단에서는 꽃잎 테두리를 이렇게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동글동글 꽃잎 수세미라 이름을 붙여보았네요. 이렇게 뒤에는 이런 모양이 나왔고요. 색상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이렇게 맞춰서 뜨시면 되겠어요. 오늘 저와 같이 동글동글 꽃잎 수세미 같이 떠보실게요. 저는 오늘 세 가지의 색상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실은 좀 두꺼운 아크릴 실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바늘은 5호 바늘과 가위를 준비했고요. 먼저 1단 뜨기 위해서 저는 연녹색을 가져왔어요. 뜨시기 편하신 자세로 실끝을 잡아주고요. 작은 링을 이렇게 한번 돌려서 오른손에 엄지와 검지로 잡고 한번 돌리고 한번 다시 해서 두 겹에 이렇게 링을 만들었어요. 두 겹의 실을 이렇게 돌려서 만드신 다음 꼬리실을 남기지 않고 저는 뜨겠어요. 링 안에 바늘을 넣으셔서 실을 걸어온 다음 한번 묶음을 해주고요. 이렇게 하면 요 링 안에 한길긴뜨기 12코를 떠줄게요. 한 코, 두 코, 세 코. 한길긴뜨기에 해당하는 첫 코, 세 코를 떴어요. 그리고 다시 링 안에 넣어서 실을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한번 감으시고 링 안에 넣은 다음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감으시고 링 안에 넣으셔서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감으셔서 링 안에 넣으셔서 실을 걸어와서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이렇게 하셔서 한길긴뜨기 사슬코 기둥코 포함해서 12코를 떠주시고 뵐게요. 12코를 다 떴어요. 처음 시작한 코, 사슬 3코, 한 코, 두 코, 세 번째에 두 가닥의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빼뜨기 한 다음 매듭을 한번 지어서 당겨준 다음 실은 잘라줄게요. 빡빡하게 당겨주시고요. 이제 2단으로 들어갈게요. 네, 저는 2단 뜨기 위해서 연노랑색을 가져왔어요. 마찬가지로 뜨시기 편하신 자세로 잡아주고요. 저는 두께감을 주기 위해서 코에 안 넣고 사이사이에 넣어서 떠줄 거예요. 빼뜨기 않고 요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첫 코를 가져올게요. 실을 걸어온 다음 요 꼬리실들은 덮어가며 떠줄 거고요. 여기에서 한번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넣어서 짧은뜨기 두 코씩을 떠줄 거예요. 한 코 떴고요. 한 코 더 떠주고 이제 옆에 기둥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한 코 뜨시고 한 코 더 떠주시고 또 옆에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한 코 떠주시고 한 코 더 떠주시고 이렇게 요 사이사이에 짧은뜨기 두 코씩을 12코에 다 떠주시면 24코가 되지요. 여기까지 떠주시고 뵐게요.
한 코에 두 코씩을 떠서 다 떴어요. 24코가 되게 떴어요. 여기에서 처음 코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이제 매듭 당겨준 다음 실은 잘라줄게요. 당겨주면 2단이 다 떠졌어요. 이제 3단으로 들어갈게요. 3단 뜨기 위해서 저는 흰색 실을 가져왔어요. 뜨시기 편하신 자세로 잡아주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코에 안 넣고 사이에 넣어서 떠줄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사이에 넣어서 떠줄게요. 한 코를 걸어온 다음, 실을 걸어온 다음 여기에서 이제 첫 코로 사슬 3코, 한길긴뜨기에 해당하는 사슬 3코를 떴어요. 그리고 한 코는 그대로 한 코 떠주시고 두 번째 사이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떠줄 거예요. 한 코 뜨셨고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두 코를 떴어요. 이렇게 떠주시면 되네요. 사이에 넣어서 한 코, 두 코 뜬 사이에 넣어서 두 코, 코가 아니고 저는 두께감을 주기 위해서 사이에 넣어서 뜨고 있어요. 사이에 넣어서 한 코, 두 코 뜬 사이에 넣어서 두 코, 사이에 넣어서 한 코, 두 코 뜬 사이에 넣어서 두 코, 옆으로 사이에 넣어서 한 코, 이렇게 하셔서 두 코 뜬 사이에 넣으셔서 두 코 뜨시고 옆으로 사이에 넣으셔서 한 코 뜨시고 하셔서 36코가 되게 여기까지 다 떠주시고 뵐게요. 36코가 되게 다 3단을 떴어요. 마찬가지로 처음 코 사슬 3코, 한 코, 두 코, 세 번째에 두 가닥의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이렇게 하면 3단이 다 마무리 됐어요. 이제 4단으로 들어갈게요. 4단 뜨기 위해서 저도 마찬가지로 사이사이에 넣어서 떠줄 거예요. 여기에서 빼뜨기로 이렇게 코를 옮겨 왔어요. 첫 코로 마찬가지로 사슬 3코, 옆에 사이에 바늘 넣어서 한 코, 옆에 사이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두 코, 옆에 사이에 넣어서 한 코, 옆에 사이에 넣어서 고랑이라고도 하고 사이라고도 하죠. 저는 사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이렇게 두 코를 뜬 다음 세 번째에서는 두 코, 옆에 한 코, 두 번째 한 코, 세 번째 두 코, 첫 번째 한 코, 두 번째 한 코, 세 번째 두 코. 이렇게 하셔서 48코가 되게 마지막까지 떠주실게요. 마지막 코 마지막 사이 두 코를 남겨놨어요. 두 코 마저 떴고요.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사슬 3코 뜬 곳에 세 번째에 바늘 두 가닥에 넣어서 빼뜨기, 빼뜨기 함으로 4단이 마무리됐어요. 이제 다섯째 단을 뜨는데 다섯째 단 뜨면서 꽃잎 형태를 만들어 줄 거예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이제 4단을 다 떴어요. 4단을 뜨면서 48코가 됐어요. 이제 5단을 뜰 차례예요. 5단을 뜨면서 이제 꽃잎 이렇게 형태를 갖춰줄 거예요. 5꽃잎을 이렇게 떠줄 거예요. 그런데 이 합이 48코예요. 48코면은 한 꽃잎에 10코씩 잡으면 2코가 부족해요. 그래서 이 꽃잎 모서리 이렇게 뜰 때 빼뜨기 하는 자리를 두 곳만 같은 곳에 하는 거로 코수를 맞출 거예요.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고랑으로 코를 빼뜨기로 옮겨주고요. 첫 코로 사슬 두 코 긴뜨기에 해당하는 코를 떴어요. 그리고 옆에 코에, 옆에 고랑에 넣어서 한길뜨기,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에, 여기가 중앙이에요. 여기가 중앙인데 저는 살짝살짝 이렇게 하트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중앙되는 코, 꽃잎 중앙되는 곳에 긴뜨기 두 코를 뜰 거예요. 한 코, 두 코 이렇게요. 그리고 옆으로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한 코, 옆에 고랑에 긴뜨기 바로 이렇게 세 코 걸렸을 때 바로 빼주는 긴뜨기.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긴뜨기 뜬 코에 한 코를 빼뜨기를 한번 더 떠서 코를 이곳에서 이렇게 해주고, 다음번에부터는 다음 고리에 빼뜨기를 하는 것으로 할게요. 그리고 옆고리에 다시 한번요. 첫 코 긴뜨기, 두 번째 코 한길뜨기, 세 번째 코 한길뜨기 두 코, 네 번째 코도 한길뜨기 두 코, 가운데 꽃잎 형태 긴뜨기 두 코, 바로 빼주는 거. 옆에 고리, 옆에 고랑이죠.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 한길뜨기 한 코, 옆에 고랑, 긴뜨기, 옆에 고랑, 빼뜨기, 옆에 고랑, 한길뜨기, 옆에 고랑, 긴뜨기, 옆에 고랑이 한길뜨기죠. 그리고 옆에 고랑이 한길긴뜨기 두 코, 옆에 고랑, 한길긴뜨기 두 코, 옆에 고랑, 긴뜨기 두 코, 가운데 중앙이에요. 긴뜨기 두 코, 옆에 고랑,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 긴뜨기 한 코, 한길뜨기 한 코, 옆에 고랑, 긴뜨기 한 코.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꽃이 꽃잎이 떠져요. 옆에 고랑에 빼뜨기, 옆에 고랑에 긴뜨기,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두 코. 꽃잎 중앙 요런 모양이죠. 긴뜨기 두 코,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두 코, 옆에 고랑에 한길뜨기 한 코, 옆에 고랑에 긴뜨기 한 코. 여기에서 요 같은 자리에 빼뜨기 48코라 이렇게 두 번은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채웠어요. 이제 요 마지막 꽃잎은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옆에 코에 긴뜨기. 그래서 한 꽃잎 다 떠주시고 뵐게요. 이제 마지막 빼뜨기 한 코만 남았어요. 빼뜨기 마지막이기 때문에 여기 옆으로 한번 다시 바늘을 넣어서 다시 한번 빼뜨기 해주면서 실을 잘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매듭. 이렇게 하면 다섯 꽃잎이 48코 안에 두 꽃잎만 9코 들어갔고 세 꽃잎은 10코씩 들어가서 이렇게 다 떠졌어요. 이제 꽃잎 테두리를 떠줄게요. 꽃잎 테두리를 뜨기 위해서 안에 1단을 뜬 색을 다시 가져왔어요. 마찬가지로 뜨시기 편하신 자세로 잡아주시고 아무 데서나 시작하셔도 돼요. 여기에서는 빼뜨기 한 곳에 이렇게 쑥 바늘을 넣으셔서 실을 걸어온 다음 이렇게 떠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 실들은 덮어가며 떠줄게요. 첫 코부터요. 짧은뜨기 뜨는 거예요. 짧은뜨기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코를 떴어요. 일곱 코를 뜨고 여기 긴뜨기 우리가 두 코를 떴어요. 요 사이에 코에 안 뜨고 여기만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를 이렇게 코에다 떴는데 여기만 사이에 넣어서 빼뜨기를 이렇게 해줄 거예요. 빼뜨기를 해주면 이렇게 살짝 하트 모양이 나와요. 꽃잎 예쁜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해주고 옆에 코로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코를 떠주면 돼요. 일곱 코를 뜨고 여기 빼뜨기 한 자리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떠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살짝 이런 모양이 나와요. 마찬가지로 한 코, 두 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일곱 코 짧은뜨기 일곱 코를 뜬 다음 여기 긴뜨기 두 코 뜬 곳 가운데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바로 옆에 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떠주는 거예요. 살짝 살짝 꽃잎 모양이 떠지는 거예요. 그리고 빼뜨기 한 코 넣으셔서 짧은뜨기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여기와 마찬가지로 까지 다 떠주시고 뵐게요. 네, 마지막 꽃잎만 남았어요. 마찬가지로 넣으셔서 짧은뜨기, 그리고 긴뜨기 한 코지요. 넣어서 짧은뜨기, 옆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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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뜨기 이렇게 떴어요. 뜬 다음 가운데 두 코 뜬 사이에 넣어서 빼뜨기, 옆에 코 짧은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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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코 짧은뜨기 뜨고 처음 이렇게 한 콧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뜨면서 여기에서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12코 할게요. 5, 6, 7, 8, 9, 11, 12. 같은 곳, 같은 곳이 아니고 여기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다시 한번 매듭 이렇게 지어주면 다 되네요. 실은 잘라주고 당겨준 다음 실은 정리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다 떴어요. 실은 뒤로 해서 숨겨줄게요. 독바늘이나 이런 거 가지고 여기로 해서 이렇게 숨겨주시면 되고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이렇게 동글동글 꽃잎 수세미 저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요. 감사합니다.